안녕하십니까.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최근에 많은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의 선제공격, 즉 팔십여 개의 핵폭탄으로 북한을 지구상의 지도에서 없애버리려고 했다는 계획까지 나오고 있는 현실입니다. 왜 핵공격 작전까지 있었다는 것을 미군의 전현직 장성들이, 고위급 관료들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트럼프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말까지만 해도 화염과 분노를 전 세계가 보게 될 것이며 북한은 세계 지도상에서 사라질 수도 있다는 말을 노골적으로 공개적으로 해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러한 사실의 뒷면에는 바로 김정은이 어떤 인간인지 미국 정부나 트럼프 대통령도 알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김정은은 과연 어떤 사람이고 어떤 성격을 가졌을까요? 저는 지금까지 김일성, 김정일 시대에는 보지 못했던 그야말로 극악무도한 만행을 저뿐만 아니라 북한 인민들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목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김정은 시대에 들어와서의 이 극악무도한 만행과 같은 사건들은 쉴 새 없이 일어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고위층의 하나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김정은이 집권한 후에는 일반 주민들뿐만 아니라 북한 엘리트 계층들, 최고위 계층까지도 무참하게 공개 처형당했고 수십 명의 가족들 수백 명씩 처형당하는 모습을 직접 목격하였습니다. 김정은이 집권한 후에 가장 먼저 한 것이 국경 봉쇄이고 북한의 많은 사람들이 북한을 탈출하여 전 세계에 나가 북한의 극악무도한 인권 유린이나 공개 총살 그리고 재판도 없이 처형당하는 무지막지한 만행에 대해서 계속해서 김정은 독재 정권의 그 잔혹함을 알리게 된다면 체제가 붕괴될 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의 압박으로 인해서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김정은은 그야말로 무지막지하고 극악무도한 살육 만행을 감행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김정은이 그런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수많은 사람들을 체포하여 정치범 수용소에 보내고 수많은 사람들을 참수하고 기관총으로 쏴 죽이고 심지어 화염방사기로 불태워 죽이는 이런 극악무도한 만행을 저지르고도 죄책감이라는 것을 전혀 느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사이코패스와 같은 정신 상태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이코패스가 얼마나 무서운 정신을 가졌는지 전 세계 사이코패스들의 만행을 보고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사람을 죽이고도 목을 자르고도 그리고 사람을 각을 뜨고 포를 떠서 죽이는 무지막지한 사이코패스들의 그 만행을 우리는 종종 언론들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범죄자들, 즉 사이코패스의 정신을 가진 범죄자들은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거기에서 희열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무서운 자들입니다. 그런데 김정은이 바로 그 사이코패스와 같은 정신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측을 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살육 만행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그냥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김정은의 최측근으로서 이 사건 현장, 즉 사이코패스적인 총살 현장과 참수 현장, 그리고 고사기관총으로 쏴 죽이는 그 현장에 있었던 분의 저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그분은 여기 한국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지금 한국은 상당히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책감을 모르는 저 사이코패스와 같은 기질을 가진 김정은이 북한이 보유하고 있는 육십 기가 됐던 백 기가 됐던 있는 모든 핵무기를 바로 한국에 쏟아 부어도 그 죄책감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한국이 핵무기로 인해서 초토화되고 전 한반도가 불바다가 돼도 그것을 희열을 느낄 그런 자이라는 것입니다. 북한의 일반 주민들뿐만 아니라 최고위층도 김정은의 눈밖에 나기만 한다면 무자비하게 고사기관총으로 쏴 죽이고 탱크로 그 시체를 짓뭉개버리고 그리고 화염방사기를 가지고 태워버린다는 그런 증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현장에 직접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도 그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장성택이 체포되기 전에 이천십삼 년 십일월 먼저 이영하 행정부 제일 부부장, 즉 장성택의 오른팔이라고 했던 이영하 상장과 장수길 행정부 부부장 중장이었던 이 두 사람을 먼저 체포했고, 그리고 조사도 없이 체포한 지 보름 만에 강건종합군관학교 사격장에 그 둘을 세워놓고 당중앙의 모든 간부들, 그리고 내각 부상과 상들, 호위사령부, 국가보위부 성원들, 인민무력부 장성들을 모두 집합시켜 놓고 그 자리에서 이영하 상장과 장수길 중장을 사신 고사기관총이 한 사람을 향해서 무자비한 사격을 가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북한의 사신 고사기관총이나 쌍문이라고 하는 이 이신 고사기관총은 비행기를 격추시키기 위해서 만든 대공무기입니다. 또한 저도 고사기관총 사격하는 모습을 봤지만 대공무기일 뿐만 아니라 지상에서는 탱크를 공격하는 바로 위력한 기관포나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신 고사기관총으로 사람을 향해서 쏘았으니 그 사람의 형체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런데 이것도 모자라 준비하고 있던 두 대의 탱크가 그 시신을 짓뭉개 버렸다고 합니다. 그것도 모자라 그 짓뭉개 버린 그 시신을 화염방사기로 모두 태워버렸다고 합니다. 수천 명이 모인 그 바로 앞에서 말입니다. 그 장면을 목격한 거기에 참석했던 사람들이 모두 치를 떨었다는 것입니다. 증오로 치를 떨은 것이 아니라 공포로 치를 떨었다는 것입니다. 김정은이 말만 들어도 공포에 질린다는 것이 그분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북한에 있는 엘리트 계층, 최고위층들은 김정은을 그 이후부터는 함부로 쳐다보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옆에 바로 서 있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 실내를 한번 보시죠. 이게 바로 제이인자라고 불리던 황병서 차수의 모습입니다. 황병서가 바로 숙청당하기 전에 있었던 장면들입니다. 그리고 인민군 장병들 앞에서 회의를 지도할 때 그 옆에 앉았던 현영철은 졸한 것이 아니라 눈을 감고 사색에 잠겨 있다가 졸았다는 이유로 기관총에 맞아 총살됐다는 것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바로 사신고사 기관총으로 모두 쏴 죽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죄책감이 전혀 없다는 것이죠. 오히려 거기서 희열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리고 김정은이 지날 때마다 만세와 환호성이 울릴 때마다 자기 자신을 세계에서 가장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최고의 존엄으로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도 그릴 수 없는 신과 같은 존재, 이 세상에서 가장 최고 존엄인 바로 신과 같은 존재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혀 죄책감이 없는 바로 이런 사이코와 같은, 사이코패스와 같은 김정은과 상대하고 있다는 것을 문재인 대통령과 우리 정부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항상 김정은이 우리 한국 정부를 압박하기 위해서 국지전과 같은 아주 위험한 군사적 도발을 감행할 수 있다는 말씀 여러 차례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 국지전이 전면전으로 확대하게 된다면 그것은 순식간에 대한민국은 북한의 수십 개의 핵무기로 공격받을 수 있다는 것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에게 이 정보를 준 그분은 한국 정부의 안일한 대응이 바로 우리 국가와 국민에게 대재앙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면서 정말 안타깝고 가슴 아파 했습니다. 저는 북한에 있을 때 김일성, 김정일을 가까이에서 보좌했던 바로 주석궁에서 근무했습니다. 저는 그 사람들이 어떠한 기질을 가지고 있는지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그러나 김정은은 이 선대 지도자라고 하는 김일성과 김정일과도 또 다른 아주 위험한 사이코패스적인 성격을 가졌다는 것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기 고모부를 자기 말로 참수하여 참수한 머리를 가슴에 얹어놓고 당중앙위원회 청사에 본보기로 전시했다고 이야기하는 김정은. 민주주의의 가치를 가장 귀중히 여기는 바로 초강대국 미국 대통령 앞에서 한 것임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듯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수호하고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길은 무지막지한 사이코패스인 김정은 정권의 몰락밖에 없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우리 흑마늘 골드 진액 식전에 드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이 흑마늘 진액 골드를 한 달만 드시면 기력이 회복될 뿐만 아니라 감기도 예방할 수 있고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어떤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자체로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에 참 좋다는 겁니다. 항상 저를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